78년 8월이에요. 우리 이제 축산과는 3학년이 되면 현장 실습을 해야 돼요. 현장 실습. 한 달간 현장 실습을 해야 됩니다. 졸업하기 위해서. 그래서 이제 아버님이 계시는 성안에 집 옆에 있는 국립종축원에 이제 한 달간 실습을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친구들도 몇 명이 같이 왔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정신없죠. 집일 할라, 또 거기 나가서 배울라, 또 친구들도 뭐 관리할라 그러더니, 그 여름방학 동안에는 교회 참석지 못하고 예배 드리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방학이 끝나고 이제 제주로 갑니다. 그러면 그전 같으면 제주 성도들하고 한 달, 두 달 떨어져 있으면 얼마나 반가워요. 그립고. 그래서 이제 그 만났습니다. 만나서 웃는 얼굴이었지만 속은 그렇지 않잖아요. 김 회장님이 그걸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주일 만찬 예배에 참석하고 해결됐어요. 그랬더니 아, 김형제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다고. 예. 그래서 이제 만찬 예배 드린 후에, 예, 그런 부분이 해결돼서 그때 이제 만찬 예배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. 예. 때로 우리가 이제 계속 만찬 예배를 드리다 보면 하나 형식적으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이 부분을 통해서 아, 이 만찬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가, 예, 그것을 깨닫게 되고, 예, 처음 사랑의 회복을 이제 경험했고, 이 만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의 그 고난과 죽으심과 다시 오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시는구나. 예? 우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이런 사랑이 식어지고 또 주님과 멀어져서 다시 회복케 하시구나. 아, 참 주님이 왜 이 예식을 부탁하셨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, 지금도 이제 그렇게 예배에 참석합니다.